스마트폰으로 즐기는 고전게임, 이번에는 스와이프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 좀 알려줄게요. 스와이프 기능이 뭐냐면은 스마트폰으로 쉽게 설명해 볼게요. 스마트폰으로 쉽게 설명하면은 이 스마트폰 맨 위에 상단을 이렇게 터치하고 드래그 시키면은 이런 식으로 위에 뭐 볼륨 조정 가능한 버튼이나 뭐 와이파이나 이런 거 터치하는 버튼이 나오죠. 이런 거를 매직도스박스 상에서도 구현해낼 수가 있거든요. 이 스와이프 기능을 구현하면은 어떤 게 가능하냐면은 워크래프트 2나 RTS, 워크래프트 2 같은 RTS 게임에서 맵 이동하는 거를 화면을 이런 식으로 모바일 화면 드래그 하듯이 맵 이동을 드래그 시켜가지고 드래그 시키는 게 가능해요. 이게 보여줄게요. 제가 말보다 소리는 꺼버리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clears throat> 자, 제가 워크래프트 2를 제가 위젯을 만들어 놓은 거는 이게 키보드 방향키로 맵을 이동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는데, 워크래프트 2는 일단은 속도 누르고 키보드 스크롤을 빠르게 해놔야지, 제일 빠르게 해놔야지 적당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전후 좌우 이렇게 상하에다가 이렇게 방향키 버튼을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터치해도 맵이 움직여요. 근데 스와이프 기능을 사용해서 맵 아무데나 터치하고 가고 싶은 방향으로 쭉 끌어당기면은 맵이 이동하는 방식도 구현해낼 수가 있어요. 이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타겟 버튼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줄게요. 타겟 버튼을 사용하려면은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요거를 눌러가지고 홈 버튼을 활성화 시켜야 돼요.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여기 맨 아래쪽에, 맨 오른쪽에 맨 아래 거 요걸 눌러서 홈 버튼을 활성화시키고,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가상 버튼 추가, 도움말 닫아주고 <clears throat> 화면 아무데나 꾹 눌러주고, 타겟 버튼을 이용한 스와이프 기능을 먼저 설명해 줄게요. 타겟, 여기 보면은 위젯에서 화면을 아무데나 꾹 누르고 밑으로 내려서 타겟, 그리고 타겟을 4개 만들어야 돼요. 전후 좌우로 이제 이동하는 방식의 게임이라면 이 워크래프트 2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으로 이동하는 게 없더라고요. 해보니까 대각선으로 맵이 이동해지진 않아가지고, 아, 되나? 되네. 대각선으로도 이동은 하지만 매직도스박스 한계상 대각선에 이동하는 스와이프 기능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찌됐건 직선으로만 이동해야 돼요. 일단은 타겟 버튼을 4개를 만들어주고 가상 도움말 닫아주고 편집 도구 상자에서 이거는 상단 V체크, 요거는 왼쪽 V체크, 요거는 오른쪽, 요거는 아래쪽, 이런 식으로 전후 좌우 타겟 버튼을 만들고 이제 상단 거는 좌표값을 지정해 줘야죠. 타겟 포인트는 XY 좌표를 맨 위로 올려버리고, 그리고 V체크, 이거 아래 것도 V체크, 이거는 맨 아래니까 맨 아래로 보내버리고 V체크, 이거는 왼쪽이니까 타겟 포인트를 맨 왼쪽으로 보내버리고 V체크, 요거는 오른쪽이니까 타겟 포인트를 맨 오른쪽으로 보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V체크. 이 상태로 이제 게임으로 돌아가게 하면은 이 타겟 버튼이 살아 있어 가지고 타겟 버튼을 없애줘야 돼요. 다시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가상 버튼 추가, 도움말 닫고 타겟 버튼 연필 모양 누르고 여기 보면 탐지 불능이 있어요. 기본에서 탐지 불능 다 체크해주고, 이걸 탐지 불능하게 되면은 위젯의 기능은 살아있는데 스마트폰 화면상에서 없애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사라져요. 근데 다시 연필 모양 누르고 클릭 이동이라 이동으로만 해줄게요. 워크래프트 특성상 이동만 해줘도 상관없을 거예요.
게임의 특성마다 다 달라요. 이거 설정하는 법은. 이제 워크래프트 2는 이런 식으로만 해줘도 크게 문제가 없고, 일단 타겟 버튼은 성공적으로 만들었으니까 swipe 기능을 만들어줘야 돼요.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제스처 누르고 네 번째 거, 여기서 위젯을 여기 왼쪽에 방향키에 맞게 그대로 다 먹여요. 방향 그대로 따라서 타겟 버튼을 이렇게, 그리고 V체크 다 해주고, 이거는 워크래프트 2는 마우스 커서만 이동해도 그쪽 방향으로 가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밑에 거 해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상관은 없는데 게임 특성에 맞게 최적화 시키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손가락을 상하 좌우로 움직이면은 맵이 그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제가 만든 이 방향키로 맵을 이동시킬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터치해가지고 키보드 스크롤 이런 식으로 키보드를 꾹 누르면은 움직이지만 방향키를 없애줄게요. 위젯 숨기기로 일단은 방향키를 없애버렸어요. 그래도 맵을 이동시킬 수가 있어요. swipe 기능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하죠. 근데 너무 빠르다. 스크롤 속도가 너무 빠르더라고요. 워크래프트 특성이 마우스 스크롤을 제일 낮게 해도 그래도 빠른 편이에요. 이게 움직이죠? 느리네. 이런 식으로 부대를 움직이고 맵을 움직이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이제 화면을 이제 가고 싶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드래그 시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요새 나온 모바일 RTS 게임처럼 이게 맵 드래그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방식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옛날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까 조금 안 맞는 감이 있고, 뭔가 싱크가 안 맞는 감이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워크래프트 특성상 이렇게 한번 swipe 해놓으면은 그 방향으로 계속 가버려요. 그래가지고 한번 움직이고 터치, 아무데나 터치해주고 움직이고 터치해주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은 한번 멈춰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방식이 불편해가지고 이 타겟 버튼을 활용한 방식보다는 다른 방식의 swipe 기능을 쓰는 게 낫거든요. 어떤 식이냐면은 일단은 다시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타겟 버튼은 다 지워줄게요.
워크래프트2는 위젯 다시 보이고, 제가 만든 이 방향키로도 맵이 이동이 가능해요. 이 swipe 기능을 이 방향키에다가 먹여주는 거예요. 방향키로 먹여주는 거예요. 타겟 버튼을 먹여주는 게 아니고. 그래가지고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일단은 홈 버튼은 숨길게요. 홈 버튼은 타겟 버튼을 안 쓰기 때문에 이 홈 버튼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자, 가상 버튼 추가가 아니구나. 게임으로 돌아가기, 스마트폰 나가기, 제스처. 제스처에서 아까 타겟 버튼 먹였었는데 위젯을 다 지웠으니까 사라진 거예요. 이 방향키를 먹여주는 거예요. 방향키. 타겟 버튼 대신에 방향키를 다 먹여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뭐 따로 설정 버튼 건드릴 필요 없어요. 그냥 V체크, V체크. 이 방향키를 직접적으로 터치해도 맵이 움직이지만 맵을 드래그 시켜도 방향키가 실질적으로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움직여지는 거거든요. 이제 위젯 숨겨가지고 위젯은 삭제시켜도 되고 숨겨도 되고, 실질적으로 맵을 드래그 시켜서 움직이는 거 보여줄게요. 움직여지죠? 이게 더 나아요. 왜냐면은 잘 움직여요. 잘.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 방식이 훨씬 나은 게, 아까는 마우스 커서를 그 타겟으로 그 방향으로 보내버리니까 한번 드래그 시키면은 계속 쭉 그 방향까지 쭉 움직여 버렸죠. 그게 불편해가지고 한번 드래그 시키면은 한번 멈춰줘야 되고, 한번 드래그 시켜주면 멈춰줘야 되고, 그게 상당히 불편해요. 타겟 버튼을 이용한 swipe 방식은 불편하고, 이런 식으로 방향키를 먹여주는 swipe 방식은 요새 나오는 모바일 게임처럼 쓸만해요. 이 방식으로 제가 위젯을 매직도스박스 세팅을, 백업 세팅을 다시 바꿔놓을 거거든요. 근데 잘 안 먹힐 때가 가끔 있어요. 이게 잘 안 먹힌다기보다는 아무래도 모바일에 최적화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컨트롤이 되긴 돼요. 이렇게 잘 되긴 되는데 공격 안 하니? 잘 되네.
여튼 이런 식으로 방향키를 먹여주면 돼요. 방향키를 먹여주는 방식이 훨씬 더 편해요. 맵을 한번 이동시키고 그 방향에 딱 멈춰 있으니까. 니네 왜 이동 안 하니 근데? 스와이프를 쓰니까 더블 클릭이 잘 안 되는 감이 있네요. 더블 클릭이 한번 씹히는 감이 있거든요. 근데 뭐 적응되면 이거는 뭐 한 번만 씹히는 거구나. 스와이프 기능을 사용해서 맵을 움직이고 잘 되네요. 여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게임의 특성마다 이 스와이프 기능을 사용하면은 어떤 것도 쓸 수 있냐면은 여기 여기에 먹히는 위젯을 뭐 다른 위젯으로 교체할 수도 있겠죠. 화면을 이렇게 쭉 내리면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에 이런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자면은 공략 위젯이라든가 아니면은 공략이 키보드 버튼을 갑자기 이렇게 쓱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화면을 꾹 누르고 여기 보면은 스페셜에서 연필 모양 누르고 키보드 도스박스 보기, 키보드 보기. 자, 이게 키보드 버튼을 제가 만든 거거든요. 이거 누르면 키보드가 나올 거예요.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이 기능을 스와이프 기능에다 먹일 수도 있어요.
이 위젯을 아래로 하는 걸 먹일까? 스페셜을 먹이면은 되겠죠. 스마트폰을 이제 아래로 이렇게 쭉 내리면은 키보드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화면을 이렇게 swipe 하는 거거든요. 드래그 시키는 거예요. 한마디로 쉽게 드래그 시키면 키보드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굳이 방향키가 아니더라도 자기가 swipe 기능에 적용시키는 키에 따라서 이런 맵을 이동시킬 수도 있고, 키보드를 나타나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위젯을 나타나게 할 수 있고, 다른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고, 만드는 방식은 뭐 무궁무진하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워크래프트 2 같은 경우에는 swipe 기능을 이용해서 맵 이동하는 거, 타겟 버튼보다는 방향키, 이런 방향키를 먹여 가지고 이동하는 방식이 좀 더 편하다. 왜냐면은 타겟 버튼은 그 방향으로 계속 가버려요. 마우스를 이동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 게임뿐만 아니고 뭐 다른 게임도 이런 swipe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굳이 근데 워크래프트 2에서는 필요하겠더라고요. 워크래프트 2나 1이나 이런 거는 필요하겠는데, 제가 고전 게임에서 다른 고전 게임은 굳이 필요는 없거든요. 왜냐면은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키보드 이렇게 띄우는 것도 이렇게 다 만들어 놨어요. 이거 누르면 키보드 위젯이 싹 나오게 하는 그런 방식도 만들어 놨거든요. swipe 기능을 사용을 안 하더라도 전후 좌우에 이제 이런 위젯 같은 거 쓰면은 공략이나 이런 거, 이거 누르면 공략 같은 거 왜 안 뜨지?
여튼 위젯은 꾸미기에 다 따르니까 스와이프 기능이 어떤 건지, RTS 게임에서는 어떤 게 적합한지 이렇게 보여주는 영상이었거든요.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